오늘 제목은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 속에 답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 속에 답이 있습니다. 일단 세상 사람들에게는 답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종교적이고 또 율법적이거든요. 근데 거기엔 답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종교적이란 말이 뭐냐면 누군가를 섬기면 내가 원하는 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에게 복을 줄 대상을 찾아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신자들인데 왠지 부처님한테 하면 복 줄 것 같으면 부처님 섬기는 거고, 예수님 하면 복 줄 것 같으면 교회 가는 거고, 마리아 하면 천주교 가고 그런 식인 거예요. 이러한 것을, 이런 종교적인 것은 내가 원하는 복을 목적으로 섬기는 거라서 기복신앙이라는 거예요. 기복신앙이 복이 목적인 신앙이에요. 내가 원하는 육신적인 복이 목적인 신앙. 세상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율법적이라는 게 뭐냐면 모든 것의 기준이 행위가 기준이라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거예요. 그건 맞는 말 같지만 살리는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로는 사람을 죽일 수는 있어도 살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종교적 또 율법적으로는 자신도 살리지 못하고 사람들도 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종교적인 것, 율법적인 것으로는 사람을 살리지 못하는가? 자, 첫 번째, 세상은 100% 흑암 문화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100% 흑암 문화 속에 있다는 말이 뭐냐면 사탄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에베소서 2장 2절에는 사탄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 그랬고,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마귀는 세상 사람들의 영적 아비라 그랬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는 이 세상 신이 마귀라 그랬고, 요한복음 16장 11절에는 이 세상 임금이 마귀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100% 흑암 문화 속에서 복을 구하는 종교는 결국 누구냐? 귀신 섬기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의 역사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나는 복을 받으려고 그 종교를 믿는데 그게 귀신이 나에게 역사하는 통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0% 이런 흑암 문화 속에서 율법은 당연히 사람을 살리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을 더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없는 교회, 율법적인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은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근데 진짜 답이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고 싫어하는 것 같은 이 진짜 답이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진짜 답이 뭐냐? 바로 복음이거든요. 복음. 복음은 세상 사람들이 모르고 있고 또 사람들이 싫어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복음으로만 이러한 흑암 문화 속에 있는 세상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답은 내가 원하는 복 주는 게 답이 아니에요. 기복신앙 아니고 진짜 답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답은 뭐냐면 살리는 것, 구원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리스도 이 복음이 진짜 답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도 살리고 구원하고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제일 싫어하고 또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게 볼 수 있어도 복음만이 미련하게 보는 그들을 살리는 답임을 우리 렘넌트는 믿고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성경 구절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이거든요. 뭐라고 나왔냐면 십자가의 도가, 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복음이 멸망받을 사람들한테 미련하게 보이지만 우리한테는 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이제 진짜 답 가지고 누리고 전하는 렘넌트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진짜 답 가졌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누리고 기도로 누리고 이제 현장에 전하는 렘넌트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지만 그들을 살리는 진짜 답인 복음을 늘 누리면서 정말 잘못 알고 있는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여러분 대상자 놓고 기도하다가 때가 돼서 그들에게 이것을 알려줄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을 살리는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싫어하고 있고 모르고 있고 미련하게 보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을 살리는 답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고 이 진짜 답을 우리가 늘 누리고 전할 수 있는 렘넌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